법무부 장관 그 국무위원으로서 국회에 출석해서 발언하시는 의미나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하시고 그 태도를 좀 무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 번 부탁드렸고요.
많이 얘기했던 거예요.
여기는 무슨 종편에서 하는 토크쇼도 아니고 편의점도 아니고 국민의 대표 앞에서 지금 행정각부의 장인 국무위원이 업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. 매번 얘기하는 거 보면 정치인들보다도 더 심한 정치적 언사를 사용해 가면서 어떻게든 정치적 갈등의 소재를 만들려고 하고 그 워딩이 또 언론에 나가고 하는 것을 즐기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자꾸 습관이 되시는 것 같아요. 정말 걱정입니다. 지금 옆에 앉아 계신 기관장분들 보세요. 그런 태도와 그런 어투와 그런 자세로 답변하시는 분이 계시는지. 본인이 뭐 혼자만 탁월하고 특수하고 똑똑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라면 본인의 자유니까 할 말은 없지만 발언의 내용도 잘 보시라고요. 지금 박용진 위원이 잘 지적하셨잖아요. 제가 전에도 많이 확인했죠. 법무부 장관은 분명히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자리다. 그리고 국민을 대신해서 국가기관을 감독하는 자리에 있다. 근데 말씀하는 거 보면 이게 검사의 대표자인지 검찰이 이게 수호자인지 국민을 대신해서 검찰을 감독하는 사람인지 헷갈리는 태도를 보이시는 때가 많단 말입니다. 자, 지금 공공기록물 관리법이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지금 세금 저기 시민단체가 제기한 특활비 등 정보공개 청구 소송에서 어, 대법원 일부 승소 판결을 확정했습니다. 그 집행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자부하십니까? 법무부 입장에서는?
제가 자부할 문제는 아니지만 검찰에서 판결 취지에 따라서 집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판결의 취지대로 잘 집행 공개되고 있다.
네.
예, 일단은 지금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뭐 오월까지의 증빙 자료가 다 없어져 버렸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이 그때 뭐 책임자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뭐 이 개월이 지나면 폐기하는 지침 같은 게 있었던 거, 뭐 그런 거와 상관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취지의 답변하신 적이 있죠.
지침이라기보다 그 당시 상황에서 교육달 때 월별로 폐기하는 관행이 있었다라는 것이 예, 월별.
예. 음. 이제 또 월별이에요. 지난번에는 분명히 속기록에 지침이라고 했고 이 개월이라고 했는데
예, 두 번. 아니 그러니까 그게 교육 자료였다고 합니다.
이게 중요한 문제니까 잘 확인해보고 하셔야죠. 교육 자료가 그러면은 애초에 법이나 지침에 위배되는 거였다면 지금 제가 확인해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에도 예산집행 지침이나 또 기재부, 그러니까 기재부에서 내린 예산집행 지침, 감사원에서 내린 특수활동비에 따른 계산증명 지침 이런 거 다 시행되고 있고요. 법무부에서도 똑같은 내용으로 다 하고 있다라고 이영렬 검사 행정소송 판결문에도 나와 있고, 그다음에 이 저기 뭡니까 그 장부까지 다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에 기록해서 정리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법원 판결에서 과거에 확인이 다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지난번에 뭐 휘발이네 아니네 뭐 이런 얘기 가지고 논란이 됐습니다마는 지금 그 상호하고 뭐 그 결제금액 가린 문제 있잖아요. 그거는 판결 취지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법무부가 여러 번 보도자료를 냈더라고요. 알고 계시죠?
특활비는 그게 영수증하고 관계없고요. 그거는 업추비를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.
네. 아직 뭐 특활비 <laughs> 업무 추진비 얘기가 모아져 있으니까 얘기하잖아요.
아니, 그거 섞어서 얘기하니까 제가, 제가 분명히 지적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예.
그러니까 취지를 잘 알면 취지에 맞게 답변을 해보세요.
예.
그러니까 자, 상호하고 계산 내역 지우고 지우고 발표 저렇게 그러니까 자꾸 깐죽거린다 소리 듣는 거예요.
답변을 기회를 안 주시면 또 뭐 답변을 해보라고 어떻게 합니까? 그걸 깐죽거린다는 말을 직접
얘기를
아니,
하는 정도는 좀 심하지 않아요?
자, 그동안에 답변하면서 맨날 반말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하죠.
아니 말씀을 좀 하,
예.
깐죽거리지 마세요. 그러니까 자꾸 반말 듣는 거예요.
위원님, 저
자,
최강욱 의원님.
위원장님, 저는 이거는 저 항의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
이거 봅시다.
예. 저는 이거 항의 드릴 수밖에 없고요.
해당 음식점을
네.
이, 이, 이 얘기 제가 사과 안 하면 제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음식점의 상호하고 결제 금액을 본인 이 얘기는 국회 본회의장에서도 들었던 얘기고 국민들이 다 들어서 알고 계시는 얘기예요. 응? 제발 좀 태도를 무겁게 가지기 바랍니다. 자, 음식점에 대한 아, 저렇게 꼭 하여튼 그 국무위원의 태도냐고요.
최강욱 의원님한테 그런 얘기 들으니까 진짜 이상합니다. 그럼 그게 국회의원의 태도입니까?
어, 그럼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정부 책임자한테 묻고 있는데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자꾸 깐족거리는 거 보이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죠.
아니, 국회의원이 이렇게 갑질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갑질이 아니라 지금 질문을 하는데 자꾸 딴소리 하면서 시간 보내는 거잖아요.
아니, 갑질하면서 자기 막말하는 게 그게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?
자, 질문합니다. 질문합니다. 판결 취지에 따라서 음식점의 상호와 결제 내역을 가리고 공개하는 것이 판결의 취지에 맞게 법무부는 하고 있다.
질문하세요.
그런데 그 부분이 휘발됐다고 법무부 장관이 주장한 것처럼 오도하지 말라라는 식의 법무자료를 낸 적이 있죠. 보도자료를.
위원님, 지금 특활비 얘기하는 거예요? 아니면 업추비 얘기하는 거예요?
업무 추진비,
업추비 관련해가지고 그 부분에 관해서 그 부분이 오래돼서 안 보이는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
상호와 결제 금액을 가리고 공개하는 것이 판결의 취지대로 맞다라는 법무부 보도자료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.
사... 예.
딴 얘기 답변하지 마세요.
아, 딴 얘기가 아니라 그건 맞죠? 그렇게 검, 검찰이 그렇게 내지 않았습니까?
어, 그렇게 맞아요? 판결이 그렇게 돼 있어요? 그렇게 공개하라고 돼 있는 거예요?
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검찰이 그렇게 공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그렇게 돼 있다. 판결 읽어줄까요? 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그렇게 돼 있다. 해당 음식점을 이용한 사실이 공개된다고 해서 해당 음식점의 경영, 영업상 비밀을 침해한다거나 정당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발생한다고 할 수 없고 이를 공개하지 아니할 정당한 이익도 없다. 그래서 판결 취지에 따라서 상호와 결제 시각을 가린 것이 맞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판결의 취지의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말입니다.
예.
그 다음에 항소심 진행 과정에서도 애초에 특활비와 관련한 자료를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항소유서 제출했다가 나중에 일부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법무부가 말을 바꿨단 말이에요. 일 심에서는 계속 없다고 했다가.
그 법무부 박범계 그 장관이 있던 법무부입니다. 아시죠?
아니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으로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법무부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공개하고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를 묻는 중에 있는 거 아닙니까?
그걸 왜 저한테 그걸 따지시는지. 예.
그러니까 지금 본인 얘기대로 그렇게 떳떳하게 잘하고 있고 투명하게 잘하고 있으면 지금 판결의 취지대로 얘기처럼 그 정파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다고 본인이 항상 주장하는 박범계 법무부 장관 시절에 했던 거 다 공개하면 되잖아요. 왜 공개를 제대로 못하고 판결 취지도 왜곡하면서 지금 뭐 업무 추진비냐 특활비냐 그거 지금 말장난하자고 묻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 여기서 애초에 이 판결이 이렇게 나온 취지가 뭐예요?
말장난이 아니라 섞어서 물어보고 있잖아요. 예.
알고 있지 않습니까? 응? 감사원장님, 이 특활비를 가지고요. 법원에다가 이렇게 판결이 제, 그 저기 소송이 제기되고 이렇게 한 취지가 예산의 투명성, 공공성, 집행성, 아, 집행에 관한 공정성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라는 건 알고 계시죠? 맞죠?
네, 뭐 기본 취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감사원이 여러 번 부탁드린 것처럼 제대로 이걸 하고 있는지만 확인하셨어도 이렇게 판결까지 가서 지금 공개를 제대로 하네 안 하네 하는 이런 논란이 좀 없을 거 아닙니까? 제발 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정리해 주십시오.
뭐 특수활동비는 어, 예산 편성 목적 자체가 기밀성에 관련된 국가 활동에 대해서 지원하는 예산이기 때문에 그걸 저희들이 감사 차원에서 일일이 확인한다는 건 상당히 사실상 어려운 측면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업무 추진비는 좀 별개의 차원입니다.
법원의 판결 취지대로만 하시면 됩니다.
자, 정리해 주십시오.
법원 판결 취지대로.
네, 알겠습니다. 유념하겠습니다.